맵 골라야 돼요. 맵 안 고르면은
상대편, 예, 상대편.
어디 할까요?
다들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의사소통을 안 하시니까 아예.
그래, 네.
그 아까 되게 조용했을 것 같더라고요. 관전하고 있는데 그냥 조용 조용한 것 같은 게 좀 느껴졌었어요.
<laughs> 닥초님만 계속.
그 아, 아까 맨 마지막에 거점 밀릴 뻔 했을 때 그때 제일 이야기 많이 했을 것 같더라고요.
네.
그때 갑자기 움직임들이 다 활발했었는데 근데 우리 맵 뭘로 고르죠?
우리 노빌님하고 닥초님 좋은 곳으로.
예, 그리고 노반이 묶을 수 있는 곳으로 골라야 돼요.
근데 근데 노반이 묶을 수 있는 곳은 없고, 노반이 묶는 거는 말 그대로 우리 탱커들 라인들이 노반이를 진짜 끝까지 압박하는 플레이가 나와야 이기는 거라.
제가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일리오스 할까요?
노빌이 디바 하면 되니까.
일단은
어디요? 어디요?
일리오스 지금 돼 있는데 일리오스 나쁘지 않은데 전.
어, 네, 저도.
탁조님 어디 가장 이길 망한 데가
아니 근데 저 맵은 일단 지금 말고 뭐 다른 현재 근데 우리가 지금 쟁탈전 맵은 절대 안 돼요. 쟁탈전만 빼면 돼요.
저는 화물전이 나을 것 같아요.
왕, 왕의, 아, 왕의 길을 금방 했지.
그거는 점령 화물이라서 순수 화물은 상관없어요.
도리, 도리, 도리도? 도리도?
눈바니?
도라도,
도라도?
눈바니 도라도.
도라도, 도라도랑 육십육 번 국도랑 쓰레기촌.
어, 쓰레기촌은 너무 싫어요.
쓰레기촌은 한조가 숨을 데가 너무 많아서.
도라도 할까요?
도라도 가죠, 도라도.
예, 돌아도.
도라도, 도라도.
그게 그 아까 전에 그 시윈드님이랑 숀화이트님이랑 게임 같이 많이 안 해보셨죠? 다들.
그죠?
네네네.
약간 저도 많이 안 해봐서 약간 그 이렇게 의사소통 저희 말하면서 하는 약간 플레이에 좀 익숙치 않은 느낌이 있었는데,
네, 네.
그 쇼나이트님이 뭐지 엄청 묵묵하게 방벽을 들고 계세요. 그러니까 지 뭐라고 어떻게 움직여주세요, 어떻게 움직여주세요. 그 하나하나에 그걸 열심히 수행하려고 하시는데 좀 약간 경직된 플레이가.
저, 저는 쇼나이트님, 그러니까 이번 이번 판은 아나필님이랑, 그러니까 쇼나이트님의 라인이었기 때문에 라인이 묵묵히 방벽 들고 있을 때 우리 탱커 라인들이 해줘야 될 것들은 뭐냐면 시인드님하고 아나필님이 문제였던 거예요. 왜냐면 로드랑 디바를 하든 윈스턴 디바를 하든 옆으로 돌아야 되는 캐릭을 가지고 안 하시는 거예요.
그쵸? 디바가 왔다 갔다 막
응? 제, 제가 딜러예요?
맥크리 갑시다, 허브티님.
허브티님 솔저 하세요.
맥크리요? 제, 제, 제 맥이 영.
솔저나 맥크리. 예.
아님 솔저.
그러면 솔저로 하시고 막, 막 힐 받으면, 그러니까 힐 깔고 싸우세요.
예, 예.
노바님하고 싸울 때. 근데 노바님하고 싸울 때 어떻게 하시는 게 좋냐면 조금만 따라 하실 수 있어요, 허브티님.
그냥 앉아, 앉으세요. 앉아서 이렇게 쏘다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그냥 쏘면서요. 그냥 쏘, 계속 쏘면서 해보세요.
예, 그러니까 안, 안, 앉으란 얘기죠?
쏘면서 쏘면서 해보세요.
그, 그, 그 사람이 계속, 예.
그냥, 그냥 앉으면서 앉으면서 움직여주세요. 앉으면서 움직여주세요. 앉으면서. 근데 일어났다가 그리고 또 중간에 일어났다가.
예, 그, 그 사람이 잘 쏘는 사람일수록 헤드를 노리니까 앉으면 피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쵸?
<laughs>
시간을 너무 그리워 길게 하면 안 되고 일, 일어서 있는 시간도 비슷하게 해주세요.
예. 예, 예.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쏘, 그냥 쏘고 맞추기만 해주세요. 어차피 그러면 노바님이 생각보다 잡는데 오래 걸리면 할만해요. 아니면
아, 예.
알겠습니다.
점프해도 괜찮고요. 점프해도 괜찮고.
제 메르시 루시우 중에 뭘로 할까요?
메르시가
메르시가 날 것 같아요.
저도 메르시가 좋습니다.
네, 이번에 시인드님이 계속 얘기한 거는 로드를 하시건 뭘 하시건 그 픽에 맞는 플레이가 아예 안 나오시니까.
왼쪽 이 층 볼게요. 왼쪽 이 층 윈스턴 있어요?
어, 이 층에 뭐 있어요?
오른쪽 이 층에 위도, 위도.
어, 아파라.
위도우네.
뛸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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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가야 되는데.
저 건너편 이 층 뛰고 있습니다.
디바님 디바님 왼쪽 왼쪽 아 오른쪽 뒤 오른쪽 뒤.
적을 쫓아주세요. 계속 움직입시다.
자를 거예요 저거는 충분히. 개피죠?
잠깐만, 저 뒤에 뒤에 아무도 없다.
잘랐어요, 잘랐어요. 지영님 잘랐어요.
위도우 잘렸네요.
자,
맥크리 뒤에 있어요.
솔저, 솔저 잠깐만 머리, 솔저 잠깐만 머리.
맥, 맥크리 접어요.
자 빠져요.
뒤에 뒤에
맥크리랑
좀만 빠져요.
뒤에 뒤에 디바다
좀만 빠져요.
아나 저한테 있어요.
디바다 디바다 디바다. 저 heal heal heal.
맥크리 아나 저한테 몰려있어요.
좀만.
주문을 겁니다.
아이고.
제가 보살펴드리죠.
Heal ban, heal ban, heal ban.
자, 아 메, 메르시 지었어요. 메르시 지어놨어요. 메르시 지어놨어요.
메르시 짤, 메르시 짤.
좋아요. 고민이님 조심해요.
잠깐만, 바로, 바로 살릴게요.
죽었어요, 죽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내
노바님 아직 있어요?
감사합니다.
죽지 않아요.
좋아요.
디바 터쳤고.
어, 뒤, 뒤 허브팀 뒤에 리퍼 갑니다.
리퍼, 리퍼, 리퍼 조심.
허브팀 뒤에 리퍼 갑니다.
저기 리퍼 뭐지?
도망가고 있어요. 도망가고 있어요.
금방 합류할게요.
리퍼 잡아요, 리퍼 잡아요, 같이.
러브님 잘랐고요.
망령 빠졌어요, 리퍼.
공버프 걸릴 수 있어요.
리퍼 망령
리퍼 갑니다.
노빌님 왼쪽 위에.
빠졌어요. 리퍼 망령 빠졌어.
리퍼 잡아요. 리퍼 잡아요.
잘랐어요?
나이스.
나이스.
화물 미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층 가볼게요.
일단 문 열릴 때까지 좀 기다리고.
원숭이 어디 갔어?
원숭이 있어요. 원숭이 잡아요. 원숭이.
쉽지 않아 있어.
괜찮아요.
어디가 아프세요?
원숭이 온다.
원숭이 어디 갔지?
원숭이 이 층에 있다.
원숭이 못 잡아도 괜찮아요.
이 원숭이 이 층에 있다.
못 잡아도 괜찮아요.
원숭이 이 층에.
너무 너무 무리해서 잡으려고 하지 마요.
네.
노빌님 뒤
살아남아야 돼. 살아남아야 돼. 살아남아야 돼.
네네네.
이 층에 상대
네.
저
그 있어요.
자, 지휘사님 위치 좋아요.
잠깐 화물.
지휘사님 위치 좋아요.
치유 주문을 걸고
원숭이 이 층에 올라오면 얘기를 해주세요. 노빌님이.
어, 거기 다 있어요.
어, 원숭이 디바도 있어요?
디바 다 있어요, 디바랑.
네.
저기 맥크리 뒤로
석양
석양이다, 석양, 석양, 석양,
있어요.
뒤에, 석양 뒤에, 석양 뒤에.
석양. 아이고.
아이고야.
피했어요. 석양 피했어요.
아하.
바로 피해야 돼. 바로.
전 사망.
거기 어딨어요?
아, 수면은 이거 못 맞더라.
아, 오케이.
아이고, 죽었다. 아씨.
이거 한 번 쉬어요. 한 턴 쉬어요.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좀만 기다렸다가요.
저 질식사님 살릴 수는 있는데. 살려요. 뭐 어떻게 해요?
일 좀 주세요.
안 살리, 안 살리지 마요.
부활을 살리지 마요, 살리지 마요.
어차피 늦었어요. 어차피 늦었어요.
오케이.
예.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살리지 마요. 살리지 마요. 어차피 늦었어요.
저 궁 있습니다.
뒤로, 뒤로 좀만 뒤로 나와요.
우리 궁 네 개예요.
노발리, 노발리 좀만 더 뒤로 나와요.
우리 궁 네 개.
예. 자, 이거 오른쪽 이 층을 먹어야 되긴 합니다.
네. 좀 먹을게요.
오케이.
자, 노빌님이 먹고.
어, 저 잠깐만, 이 디, 디 리퍼가 저.
이 층에 맥크리 계속 있어요. 맥크리. 맥크리 계속 있어요. 맥크리.
아, 나 산다. 아, 좋다요.
아, 북 썼네. 씨.
자, 지었어요. 원, 원숭이 지어놨어요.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아, 깨우지 말지.
메르시 무는 중, 메르시 무는 중.
맥크리 뒤에 계속 있어요. 맥크리 뒤에 이 층.
괜찮아요. 이제 이 층 올라갈 거예요, 노빌님이.
저 자요, 저 자요.
네, 올라갈게요.
디바 터졌어요.
한번,
자, 이 층 확인하세요, 계속.
허브티님 위층.
네, 보고 있어요.
공격력 증폭.
허브티는 공buff.
어디가 아프세요? 모두 함께 싸웁시다.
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노빌님 좀만 조심하세요.
아, 나 자지?
죽을 것 같으면 이야기하세요.
어,
자, 지구원사님 오른쪽에, 오른쪽에, 딸피, 딸피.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힐벤, 힐벤, 힐벤. 나이스 딸.
네, 잘랐어요, 잘랐어요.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오 잠깐만 뒤에 아 맥크리 뒤에.
어, 지용님 또 살아났어요.
어이구야.
와, 디바가.
아나컷.
야 맥크리 진짜 조용해 조용해.
영웅은 죽지 않아요.
한번 빼, 오.
아, 잘랐는데.
나이스. 고릴라만 남았어요.
이거 근데 힐러
고릴라만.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다 잘랐어, 힐러 다 잘랐으니까 버티면서 가야 돼요.
디바도 있어요, 디바.
조심해요.
우리 딜러즈만 있어요. 화, 화물 뒤에 있죠.
화물에, 화물에
어, 밀었다.
화물 밀고 있어요.
붙어서 가야 돼요. 화물에 붙어서. 오케이, nice, nice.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nice,
밀었어요.
나이스.
nice, nice.
나이스, 밀었어요.
뭐.
밀었다. 디바, 디바 잡죠, 허브티님. 아, 날아갔다. 날아갔어요.
뺄게요. 그 안에 아마 하나, 하나 더 있을 텐데.
이거 뭐야? 이거 라인이야? 아니네. 리퍼랑 원숭이 오른쪽, 리퍼랑 원숭이 오른쪽.
어 석양이다.
이 층, 이 층, 석양 뒤에, 석양 뒤에.
왼쪽, 왼쪽 이 층.
나왔어요.
석양 봤어요.
나이스, 나이스.
어디가 아프세요?
자, 오른쪽에 리퍼, 오른쪽에 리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어 그리고 원숭이 있어요.
원래 뽕 버프 먹었어요.
노바님 일 층, 노바님 일 층.
원숭이 있어요.
잘라요, 잘라요, 잘라요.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주문을
아나 컷. 힐러 다 잘랐어요.
네, 원숭이 자를게요.
그냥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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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원숭이 잘랐고.
거기, 거기 리퍼 조심.
네, 리퍼 좀요.
리퍼 망령아 빠졌어요.
리퍼 망령 빠졌어요.
자, 리퍼 잘랐어요, 리퍼.
때려잡죠.
저 잡아야 돼. 나이스.
됐어요, 됐어요.
나이스 컷.
자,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이제 힐 받으러 오세요, 힐 받으러 오세요, 힐 받으러 오세요.
디바 터뜨렸고.
디바 잘랐, 메카 터졌고.
이 층으로 뛰 이 층 이 층 힐 갈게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메카
이 층 가
나이스.
터졌네.
있을게요.
전술 조심.
어, 나이스, 나이스.
전술 출격. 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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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원숭이, 원숭이 보는 중. 아, 원숭이 또
아, 원숭이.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발기.
그래서 원숭이, 원숭이 발기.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호그 나왔어요, 호그
아,
아, 저
나왔어요.
노바님.
구석에 빠졌어요 지금. 저 구석에 갇혔어요.
노바님 오른쪽, 노바님 오른쪽.
heal heal heal.
호그 나왔습니다.
살렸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
아이고야.
아, 아쉽다.
궁 썼는데.
여기 호그다 호그 뒤에 돌아.
호구 뒤에 돌아요, 호구 뒤에 돌아요, 호구 뒤에.
어, 어, 나 죽을 것 같아.
어 뒤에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아유, 아유, 아프다.
저 힐 아이고.
공격력 지
아이고, 아이고.
어, 다시 갈까요?
어, 있는데.
노빌 뒤에, 노빌 뒤에 봤어요, 노빌님.
현대의학의 힘이란
아, 아프다.
자, 고민님한테 어그로 다 끌게요.
어, 그걸 재우늘.
어 석양이다.
석양.
석양 이 층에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어 나이스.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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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치료를 시작할게요.
호구 잡죠, 호구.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너프다. 조만간에 엄마.
아가짤, 아가짤, 아가짤.
우리가 더 많아요.
디바 컷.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저기 안에 솔저 있어요.
솔저 어디 갔지? 이 층 간, 아, 여기 있구나.
자, 화물 밀어요.
제가 필요한 곳으로
솔저 딸피,
솔저 컷.
가야 합니다.
솔저 딸피.
솔저 컷.
제가 길막하고 있을게요.
맥크리 조심하세요, 허버티님.
좋아요.
메르시 짤, 메르시 짤.
아, 메르시 잘랐어요. 호그 잡으세요.
맥짤, 맥짤.
아,
호그만 잡으면 돼요, 호그만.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어, 너무 아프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솔저 뭐야? 솔저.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 증가.
자, 됐어요.
아, 뒤에 디바 있습니다.
내 싸우고 싶지 않아요.
맥크리, 맥크리 나왔어요.
어, 맥크리 계속 잡으세요. 맥크리 계속 잡으세요.
시간이 주문해요.
맥크리 어딨지?
맥크리 잡았어요.
잘랐어요.
아, 나 어떡하냐.
공격력 증폭.
아나.
공buff 걸, 걸, 그냥 때려잡으세요.
솔저 딸피, 솔저 딸피.
계속 움직입시다.
됐고, 됐어요.
뒤에 뭐 하나 돌아요. 뒤에 뭐 하나 있어요.
나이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밀었다.
그,
<laughs>
어, 플레이가 굉장히
그쵸.
편해졌네요.
지금 마, 말이 많아졌, 말이 많아졌으니까요, 저희 팀.
그러니까요.
브리핑이 좋아서 그래요. 브리핑이 다인 것 같아요.
자, 게다가 잘라줄 걸 다 같이 자르러 가잖아요. 방금 전에, 아까 전에 같은 경우에는 이 층에 있잖아요. 그냥 씨엔엔이 이 층에 있든 말든 그냥 상관없이 일 층을 계속 밀고 가세요, 진짜. 다들 일 층만 밀고 가세요, 진짜. 이 층에 계셔도.
그
그러니까 탱커를 하실 때 기본적으로 이 층을 꼭 먹어줘야 되는 게 이렇게 큰 거거든요.
메르시 루시우 뭐가 낫나 진짜?
해펑님은 잘 열, 많이 안 하셔서.
방금 메르시가 별로 생각보다 크게 쓸모가 없었던 것
메르시하게 어그로가 끌렸기 때문에 이 정도입니다.
맞아, 맞아요.
예.
안 그러면, 안 그러면
네.
메르시 해주세요.
아나한테 힐이, 아나한테 몰빵이 돼요.
황새님이 잘 피하셔서 그래요.
방금 전에도 그 황새님 잡겠다고 윈스턴도 갔다가 누구 또 갔다가 누구 또 갔다가 계속 갔잖아요.
위, 윈스턴.
근데 허브틴이 그 덕분에 계속 프리 딜하고 있었어, 옆에서.
제가 여러분을
같아요. 아,
그냥 옆에 있는데, 황새님 옆에 있는데 황새님, 황새님 잡는다고.
돌보겠어요.
그러니까 메르시 잡는다고 전.
곰님 윈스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쵸?
네.
허브틴님 되게 프리 딜 넣었어요.
<laughs>
그렇게 가야 돼.
음. 그 논, 논개 작전이군요.
식사님은 고민, 고민을 알아주세요.
야, 내가 논개다. <laughs>
공격력 주문을 걸고 뭐 치료해드릴게요.
이게 은근히 저한테도 어그로 되게 많이 끌리더라고요.
늘 그랬듯이.
근데 이렇게 되면 노빌님이 생각보다 안 터져요. 노빌님 지금 이번 판 생각보다 많이 안 터지지 않았어요?
네, 한 번, 한 번 죽었어요, 한 번.
말끔히
그쵸? 야,
네.
치료해드릴게요.
왜냐면 이것 또한 딜러가 다 분산시켜줘야 될 역할이에요. 근데 딜러가 눈에 안 띄거나 뭐 딜러가 이런 뒤를 돈다거나 이런 게 아무것도 아, 모르면 아, 근데 이거 한조 나올 수 있거든요.
제가 돌봐드리죠.
한조 나오면은 그냥 바로 한 턴 십, 한 턴 십 초 정도만 그냥 가만히 보지 마세요. 다리 밑까지 올 때까지만 기다리세요, 그냥.
그러면 저 여기 있지 말까요?
아니요, 거기 계셔도 돼요.
고민님은 아, 아, 닥초 하나가 힐 줄 수 있으니까.
고민님이 거기 계셔도 되는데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처음에 갈, 처음에 음파살이 날아올 거냐, 한조면은.
네.
그것 때문에 위치가 다 보이니까 고민님은 안 보여요. 어차피 상관없어요. 저희 쪽이 위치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저희 쪽 위치가. 한조가 있나 없나 체크해야 돼. 그래서 맥키네, 맥이나 괜찮아요.
맥 소리 들려요, 맥?
맥이네요.
공격력을
맥이나 편하게 하시면 돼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허브티님 공버프 드릴 거예요?
자, 이제 지구용사님은 살짝 돌아주세요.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와.
고민 잠깐만.
리퍼.
어, 죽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앞에, 앞에 올라간 곳이.
엄마.
리퍼 망령 빠졌어요?
네.
디바 올 것 같아요.
리퍼가 있어서.
걸고 있어요.
뒤로 뺄게요.
네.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디바 디바 왔다가 내려갔죠.
오케이.
뒤로
아, 이거 죽는다.
어.
내려갈게요.
리퍼한테 죽었어. 리퍼가 아니고 화물
오고 있어요?
아니, 아니, 헤드.
이거,
화물 돌아요.
이거
화물 돌아요.
우리 시장 가야 될 것
화물 돌아요.
오른쪽 뒤로 돌 거예요. 오른쪽 뒤로,
같은데, 시장.
어 맥크리 뒤에 있다.
오른쪽 뒤, 오른쪽 뒤, 오른쪽 뒤, 오른쪽 뒤.
맥크리 맥크리 온다.
치유 주문을 걸고
백뒤, 백뒤.
컷.
좋아요. 잡았어, 잡았어, 좋았어요, 좋았어요.
형 내려갈게요,
디바 어딨어?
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내려갈게요.
리, 질산이 피해요. 질산이 피해요.
네, 피했어요.
안 돼, 아!
리퍼도 있어, 리퍼도 있어요.
아, 나 못 막아줬어.
밑에 호그, 밑에 호그.
쏘리, 쏘리.
아이고 이러면 안돼.
아, 망령.
어, 제가 너무 빨리 죽어서.
제가 보살펴드릴
맥크리도 살렸네요.
지었어요. 맥크리 지었어요. 맥크리 지었어요.
아, 어, 나, 내가 살린 것 같은데? 아, 깨운
공격받고 있어요.
뒤 뒤 디바 디바 뒤 뒤
것 같아.
괜찮아요.
뒤 뒤 뒤 디바 뒤 디바 디바.
아, 리.
저 저 잠깐만. 아이고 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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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있어요. 옆에 오른쪽에 맥크리 돌아서 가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어, 리퍼, 리퍼
아, 이거 피했다.
치료해드리 싸웁시다.
잘랐어요?
아, 또 리퍼. 아, 아, 돼지, 돼지, 돼지.
네, 살렸어요?
아!
맥크리 뒤에 돌아요.
괜찮아요.
맥크리 뒤에 돌 거예요.
자,
돼지쌀, 돼지쌀.
조심하세요.
오른쪽, 오른쪽에 리퍼, 오른쪽 리퍼. 이거 질산이 리퍼 궁 한 방이면 충분해요.
보시지.
안 죽기만, 안 죽, 죽지만 않는다면.
괜찮아 괜찮아. 안, 아무도 안 죽고.
예.
지금 맥크리 뒤에 있어요.
황새님이 궁
맥크리
아, 메르시가 살렸어요, 리퍼.
준비하시다. 예. 궁 쓰세요.
비비고 있어요, 비비고 있어요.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어? 초월, 초월, 초월.
초월 끝나자마자 저 궁 쓸 거예요.
네.
당신을
네.
버프 걸 거예요.
예, 쓰세요.
그냥 공buff 걸 거예요.
적을 쫓아주세요.
공buff 걸게요.
리퍼 망령아 빠지지 않았어요?
공buff 공buff.
시스템 정상 작동.
뒤에 뭐 우리 피 없는데.
저희, 누구 밀리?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허브티니 궁 쓸래요?
적이 절 공격해요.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어, 뭐야.
네, 비비고 있어요.
야타 컷.
Nice.
우리가 더 많아요, 우리가 더 많아.
공buff 걸어드릴게요.
디바 컷.
말끔히 치료해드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윈스턴 괜찮아. 살릴 수 있어요.
아, 저거, 맥크리 찾고 싶다.
저걸. 어 뒤에 뒤에 송, 송하나
자, 오른쪽 뒤에, 오른쪽 뒤에 리퍼, 오른쪽 뒤에 리퍼.
송 하나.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Nice, nice.
내 시종은
감사합니다.
저 힐 좀 주세요.
어, 뭐야, 이거 리퍼.
죽지 않아요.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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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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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정면.
아이고
어이구야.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요.
제가 방벽이 없었어요.
아 저 뒤에 숨으려고
나이스. 아!
나이스.
했는데 뛰다가
리퍼 방 안에 있어요.
메르시짤, 메르시짤.
왼쪽 방 안에 리퍼 있어요.
리퍼 짤.
나이스.
깨끗이 나았어요.
됐어요.
어, 누구 끌리셨는데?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여기, 여기, 여기. 자고 있어, 자고 있어. 아, 이거 씨.
어.
아이고.
순간이동 리퍼 순간이동 순간이동.
빨리 들어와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팀에 아나가 있는데 아나를 지켜주러 안 오잖아요, 방금 전에도.
네네네. 저 타고 오세요.
저 탔어요. 지금 저 예, 고고고고고고.
탔어요? 네. 아이고, 닥치면 못 살리겠다.
당연히 제가 수면 웬만해서 맞춥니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방금 전에도 방금 왔다가 그냥 나가신 분 누굽니까 도대체.
제가 어차피
도와좀 끝까지 계셔야 돼요.
우리 원숭이 궁 있어요.
네, 궁 있어요.
일단 저
저는 웬만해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재운다 생각하고 오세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대박.
대기하고 있어야 됩니다.
네. 저기 돌아요? 식사님 돌아요?
아, 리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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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다 이쪽으로 세 명 있어요.
왼쪽 돌고, 오른쪽.
세 명, 세 명, 세 명.
왼쪽에 바로 잡으러 갑시다. 왼쪽에 바로 잡으러 갑시다.
호그 오른쪽으로 돌아요.
거기 세 명, 세 명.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 모두
바로 살렸어요.
감사합니다.
함께 싸웁시다.
와, 녹는다.
고민이 고민 뒤로. 아이고.
나이스.
어, 위치 좋다.
그건데.
와,
와, 위치 좋아.
어, 뒤에 왔다, 뒤에 왔다. 호그, 호그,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아이고.
아, 또 초월이야.
어, 나 내가 떨어졌어.
아, 이거 안 들어간다. 힐이 안 들어간다.
참 놀라워요.
디바 때문에.
비빌까요?
아유, 죽었다.
빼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 시- 시간 많이 끌었는데?
모두 함께해요.
네.
비빌 수 있으면 비비시고.
아, 비비지 마요, 비비지 마요, 비비지 마요.
저기 초월은
빠져요, 빠져요. 그냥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오케이. 도망, 도망.
지금 허브티님하고 노바님하고 정면 싸움하면 안 돼요.
근데 아
정면 싸움하면 안 된다니까요. 왜 싸우세요, 제발. 그냥 도망치세요.
도망가는데. 예, 도망가는데요. 뒤통수.
어,
진짜 빨리 도망가야 돼요. 한순간에 그 판정이 돼요.
예. 정말 빠르네요.
리퍼 위에 있어요.
아, 오케이. 아, 노바님이 어떻게 쏘는지 보이네요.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이제.
자, 노바님 잘랐어요.
네,
나이스 컷.
어, 나이스.
힐 좀, 힐 좀.
자, 이제 부활
리퍼 뒤로 돌아요.
뒤로.
리퍼 뒤로 돌아요. 리퍼 뒤로.
노빌 뒤로, 노빌님 뒤로. 어, 리퍼 뒤로.
리퍼 뒤로 돌았어요.
리퍼 뒤에 있다, 리퍼 뒤에 있다, 리퍼 뒤에 있다.
두 대 맞춰놨으니까 못 올 거예요.
네, 봤어요.
아, 이거 떨어졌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메르시 발팽.
석양이다.
아, 나한테 힐링.
나이스.
알았어요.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허브팀.
저 뒷라인 볼게요, 힐러.
자, 좀만 기다리세요. 어, 나 이거 힐러 올라가는.
어, 너무 아프다.
좋았어요. 사 좋아요. 방금 저 위로 올라오는 거 되게 좋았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이거 궁 쓰고 부활 되나요, 이거?
입니다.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직은 그럴
뒤에 리퍼.
뒤에 뒤.
리퍼 좀, 리퍼 좀 같이 힐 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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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힐러 묶어놨어요, 둘 다, 둘 다.
됐어요.
메르시 짤. 어, 야타 살아났어요.
지금 뭐 하나 있어요.
야타 또 잘랐어요.
공buff.
노바, 노바, 노바님, 노바님, 노바님 정면에.
다 녹여,
지휘사님 조심해, 지휘사님 조심해요.
아, 왜 나만 노려.
러브님 튀었어요, 러브님 튀었어요.
내
노바님까지 못, 못 갔어요.
괜찮아, 괜찮아. 좀만 뒤로 빠져.
섬광을 나한테만 아끼시네.
아니요, 아니요. 그때 노바님이 방금 막 살아나서 오자마자 옆으로 빠진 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보고 보자마자
아, 그랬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지휘사님 그 위치 안 좋아요라고 한 거예요.
우리 왼쪽에
노바님 뒤로 돌아요. 노바님 왼쪽으로 돌아요.
호그, 호그 잡느라.
노바님 이거
노바님 이거 왼쪽 위로 올라가서 어, 고민이랑 같이
이 층에 리퍼 왔어요. 이 층에 리퍼, 이 층에 리퍼. 이 층에 리퍼하고 디바하고 다 올라갔어요.
뒤에 맥크리 와요 또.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민님.
어, 여기 올라와 있어요. 여기 올라와 있어요.
아,
호그도 돌아요. 호그.
네, 네, 막았어요. 이거 잘라주세요. 호그 잘라주세요.
빠졌다. 그래 빠졌다.
피 없다. 저 왼쪽에 한 명, 왼쪽에 한 명 아무나.
나이스, 나이스.
왼쪽에 한 명 아무나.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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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피식쌤.
어, 아!
괜찮아.
아, 노바-
자, 노바님 지웠어, 노바님 지웠어, 노바님 지웠어요. 일로 오세요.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리퍼만 남았어요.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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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나이스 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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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좋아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리퍼만 남았어요. 나이스 컷.
리퍼 잘랐어요?
나이스 컷.
허브팀 잠깐만 밑으로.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아요, 좋아요.
공buff.
우리 궁 두 개 더 있어요. 궁 두 개 더 있어요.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어요.
치유 주문을
호그 또 왼쪽 간 보고 있어요.
오케이.
돌라고. 네, 돌려고 해요, 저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시간 남을게요.
저희가 저희가 저 팀이 진짜 극도로 강하다고 못 느낀 게 그것 때문이거든요.
치유 주문을 걸고
저 팀도 생각보다 합이 안 맞아요. 맞을 타이밍이 있고 안 맞을 타이밍이 있는데 이게 안 맞는 편이 꽤
망령아 빠졌어요.
오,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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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파요.
많아요.
잠깐만, 뒤에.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모두 함께 싸웁시다.
나이스.
끝, 이겼어요. 윈스턴한테 다 오래 끌렸죠. 오케이.
아, 일 승이다.
와.
아직 이긴 건 아니지만. <laughs> 승했네요.
그렇죠. 어차피
<laughs>
근데 그렇게 하면은 상대방 캐릭 잘 안 보이지 않아요, 위치?
어차피
이렇게 하면 딜이 더 많이 들어간다 그래서 누가.
<laughs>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아, 진짜요?
똑같을걸요? 똑같을 거예요.